안녕하세요, 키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땅꽁이님이 구매해주신 경매 랜봉 구성 소개 영상인데요. 총 16,200원 구성해드렸고 동성 위주로 구성해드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성 소개시켜드릴게요. 경매 물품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프리지아 꽃다발 까미, 장미 꽃다발 까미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그 다음 6,000원 랜봉 소개시켜드릴게요. 체리베어, 민지님 출처 별사탕 매니, 민지님 출처 딸기 디저트, 소희님 출처 레인보우 시리얼 박스, 소희님 출처 바나나 시리얼 박스, 소희님 출처 비엔나 콩콩, 소희님 출처 기린탈매미, 소희님 출처 바리슈트, 또부님님 출처 까미 키링, 트렁크냥이, 아보카도, 딸기 아이스콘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강아지 키링 까미가 덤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걸 포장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포장을 해주고 왔고요. 영수증과 쿠폰 함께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재구매해주신 이땅꽁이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